오늘은 소송을 통해 더 유리하게 보상받을 수 있는 세 가지 이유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억소리 나는 위자료. 보험사는 약관대로만 주려고 하지만 소송으로 가면 받을 수 있는 보험약관보다 위자료가 훨씬 높아져요. 특히 가해자가 뺑소니, 음주운전 같은 경우 위자료가 최고 두 배까지 뛸 수도 있다는 사실. 둘째, 잃어버린 소득 꼼꼼하게 챙겨드립니다. 챙겨야 할 돈이 더 있다는 사실. 무직자 학생 건설 현장 일용직으로 일하셨던 분들도 모두 걱정 마세요. 다 받아낼 수 있어요. 셋째, 소송비용 걱정하지 마세요. 판결문에 소송비용과 소송기간 동안의 지연이자 모두 가해자의 부담으로 명시하여 모두 배상받을 수 있습니다. 교통사고 사망사건은 복잡하고 어려운 법률 문제예요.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제대로 된 보상을 받으세요. 사건이 중할수록 변호사 선임은 선택이 아닌 필수. 보험사가 제시한 금액보다 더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염두하시고 지금 바로 상담받고 속 시원하게 해결하세요.